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풀이해주는 채널 코푸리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전쟁이나 인플레이션 우려에 따른 금리 인하 연기와 같은 외적인 이슈와 반감기 후 축적 구간에 진입함에 따라 좀처럼 반등세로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반복된 불장 사이클 패턴을 통해 우리는 반감기 이후에 삼에서 육 개월까지 횡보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현재가 적절한 진입 구간인 것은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번 축적 구간에 매집을 해놓아야 향후 불장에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섹터별로 유망한 코인들을 담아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되니 투자 전략을 잘 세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지난 사월 이십사일 업비트, 빗썸 그리고 코빗까지 동시 상장하면서 높은 펌핑을 했고 알트코인 조정장에도 기회가 있으면 높은 상승세를 보이며 향후 불장에 기대를 해볼 만한 코인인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카시 네트워크는 컴퓨팅 리소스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마켓플레이스 플랫폼입니다. 여기서 컴퓨팅 리소스란 씨피유, 지피유, 메모리와 같은 컴퓨터의 구성품을 이용하여 컴퓨팅 활동을 위한 요청, 할당 및 소비할 수 있는 측정 가능한 컴퓨팅 파워를 뜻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컴퓨팅 관련 작업을 할 때 필요한 구성 요소를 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컴퓨팅 리소스를 아카시 마켓플레이스에서 거래를 하고 관련 데이터를 아카시 블록체인에 기록하면서 고사양의 작업이 필요한 개발자들이나 유저들이 장비를 구매하지 않고도 개발 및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아카시 블록체인은 코스모스 에스디케이로 구축된 텐더민트 기반 블록체인으로 합의 알고리즘 지분 증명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기축 토큰인 아카시 코인을 staking하여 블록 생성 과정에 참여하는 검증인의 자격을 얻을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카시 코인은 앞서 말씀드린 검증인 staking 외에도 transaction 수수료, 거버넌스 서비스 사용 등 플랫폼 전반에 걸쳐 활용되는데요. 지난 사월 이십사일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그리고 코빗까지 상장하면서 국내 투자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업비트가 현물 기준 중앙화 거래소 오 위에 올라서고 국내 투자자들의 펌핑력이 대단하다는 것을 알게 된 상황에서 국내 시장으로의 진출은 기대가 컸는데요. 특히 이 당시 아카시 hot wallet을 탐지했을 때 업비트는 삼백삼십이억, 빗썸은 삼십팔억 정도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 경쟁적인 펌핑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아카시코인은 상장일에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었죠.
그러나 그 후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이슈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그리고 비트코인의 조정까지 겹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추세가 꺾여버렸는데요. 그럼에도 전체적인 차트를 보면 상승 채널을 형성하면서 중간에 강한 반등세를 반복하고 있다 보니 고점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상승에 대한 견해로는 일단 업비트로 넘어오기 전 코인베이스의 선택을 받으며 삼월 상장이 되었고, 지난 오월 이일 코인베이스 프라임에서 담보로 사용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투심을 자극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시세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바이낸스에 아직 상장하지 않아 상장 호재의 가능성 역시 남아있기 때문에 더욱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됩니다. 이상 코풀이었습니다. 지루한 횡보장이 이어지지만 지금부터는 언제든지 불장이 시작될 수 있으니 시장의 분위기를 잘 캐치하여 투자 전략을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